현월TV 파수꾼 동지 여러분, 지난 주말과 주일 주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새롭게 시작된 한 주간도 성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함께 하시기를 원합니다. 이번 주도 변함없이 하나님 말씀 중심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원하오며 현월이와 함께하는 올해 45번째 구원의 여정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2025년 45주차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8장 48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자, 함께 외워봅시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시더라. 누가복음 8장 48절 말씀 아멘. 다시 한번 외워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시더라. 누가복음 8장 48절 말씀 아멘. 예. 누가복음 8장 40절로 56절의 본문으로 하나님 말씀, 이번 주 하나님 말씀 해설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8장 40절로 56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돌아오심에 무리가 환영하니 이는 다 기다렸음이로라. 이에 회당장인 야이로라 하는 사람이 와서 예수의 발 아래 엎드려 자기 집에 오시기를 간구하니 이는 자기에게 12살 된 외딸이 있어 죽어감이로라. 예수께서 가실 때에 무리가 밀려들더라. 이에 12해를 혈루증으로 앓는 중에 아무에게도 고침을 받지 못하던 여자가 예수의 뒤로 와서 그의 옷가에 손을 대니 혈루증이 즉시 그쳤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게 손을 댄 자가 누구냐 하시니 다 아니라 할 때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무리가 밀려들어 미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게 손을 댄 자가 있도다. 이는 내게서 능력이 나간 줄 앎이로다 하신대. 여자가 스스로 숨기지 못할 줄 알고 떨며 나와 엎드려 그 손댄 이유와 곧 나은 것을 모든 사람 앞에서 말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시더라. 아직 말씀하실 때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이 와서 말하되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선생님을 더 괴롭게 하지 마소서 하거늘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그리하면 딸이 구원을 얻으리라 하시고 그 집에 이르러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와 아이의 부모 외에는 함께 들어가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시니라. 모든 사람이 아이를 위하여 울며 통곡하매 예수께서 이르시되 울지 말라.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그들이 그 죽은 것을 아는 고로 비웃더라. 예수께서 아이의 손을 잡고 불러 이르시되 아이야 일어나라 하시니 그 영이 돌아와 아이가 곧 일어나거늘 예수께서 먹을 것을 주라 명하시니 그 부모가 놀라는지라. 예수께서 경고하사 이 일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하시니라. 아멘.
예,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살리시고 또 그 길 도중에 오늘 말씀, 이제 이번 주 말씀인 이제 12회 혈루증을 앓았던 여인을 치료하시는 내용과 관련한 말씀이 되겠습니다. 누가복음 7장과 8장에 걸쳐 전개되는 예수님의 갈릴리 전기 사역에 관한 말씀, 즉 2차 갈릴리 사역에서 예수님의 연속된 이적 기사에 관한 것입니다. 지난주에 이제 거라사에 이제 군대 귀신 들린 자를 치유하신 사건을 보도하는 것에 이어서 가버나움에 있었던 혈루증을 앓았던 여인을 치유하시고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소생시키시는 사건. 이 본문의 기사는 세복음서 모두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태복음 9장 18절로 26절과 마가복음 5장 21절로 43절입니다. 그 가운데 마가복음의 기록이 가장 상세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마가복음의 기록을 참조하며 누가복음의 오늘 본문을 상고하면 더욱더 큰 영적인 유익을 얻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방인의 땅에서 사역을 마치시고 다시 갈릴리 서쪽 가버나움으로 돌아오셨을 때 사람들이 환영했던 사실을 알게 됩니다. 여기 40절에 환영하다는 말은 의미가 있습니다. 이건 외부로부터 누군가를 영접할 때 사용되는 말이죠. 그러므로 환영하다 이 단어는 신약성경에서 누가만 사용하는 것인데 본문에서는 이방인의 땅에서 사역하고 돌아오신 예수님을 외부로부터 받아들이는 것을 묘사하려고 사용되었습니다. 누가는 앞서 귀신 들린 자의 치유 기사를 기록하기 시작할 때 그곳이 거라사인의 땅임을 밝힘으로 예수님의 사역이 이방인까지 확장되었음을 보여주는 것으로 마무리할 때 역시 외부에서 다시 돌아온다는 의미를 지닌 이 단어를 통하여서 앞서 일어난 사건이 이방인의 땅에서 이루어진 것임을 재차 강조합니다. 누가복음의 1차 독자는 아시다시피 헬라 문화권의 이방인이기 때문에 이것은 이방 사역을 의도적으로 강조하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의 이어지는 이적 기사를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영적 교훈을 바르게 받아서 적용하고 순종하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첫째로, 회당장 야이로가 죽어가는 자신의 딸을 위해 예수님께 간청합니다. 회당장이라는 직책을 잠깐 살펴봅시다. 자, 당시 유대인의 회당에는 회당을 통치하는 3명 정도의 장이 있습니다. 이들 회당장은 회당의 모임, 예배를 주관하는 사람들이죠. 유대 사회에서는 존경받는 위치에 있습니다. 제사장처럼 세습은 되지 않지만 일반 백성들 중에서 신앙과 덕망이 있는 사람 가운데 선출되는 명예직입니다. 사회적으로는 굉장한 종교적인 유대인들의 특성상 영향력 있는 직책이죠. 그런데 그러한 지위를 가지고 있던 회당장이 예수님의 발 아래 엎드려 자기 집에 오시기를 간구한 것은 그냥 보아 넘길 일은 아닙니다. 많은 사람이 지켜보고 있는 해변에서 과거 목수일을 했던 나사렛 출신 한 젊은이 앞에 엎드린다는 것, 자기의 딸을 구하려는 아버지의 마음을 감안한다 할지라도 놀랄만한 일이었다는 거죠.
물론 <clears throat> 회당장 야이로의 예수님께 대한 믿음이 이 당시까지만 해도 불완전한 것이었다고 해도 이 장면만으로도 예수님의 신적 권세가 잘 드러납니다. 그가 그렇게 한 것은 자기에게 12살 된 외딸이 죽어가고 있기 때문이다. 마태와 마가의 기록에는 각각 내 딸, 내 어린 딸로만 기록했지만 누가는 그 딸이 외동딸이고 나이는 12살임을 기록합니다. 누가 특유의 그 의사로서의 섬세한 문체, 논리, 분명 이것을 기록한 의도가 있어요. 일단 외동딸이라는 것에 있어서는 이와 비슷하게 나인성에서 과부의 외아들에 등장했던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똑같은 맥락인데 다른 것은 뭐냐? 거기서는 어머니와 아들의 관계였고 여기서는 아버지와 딸의 관계라는 것. 하나밖에 없다는 건 그 구성원이 죽게 되면 가정이 붕괴되는 것. 즉 예수님의 사역은 단순히 죽은 자를 살리시고 또 귀신을 쫓아내시고 병을 고치시는 것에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가정을 또한 회복시키는 사역이다. 예수님께서 가실 때 무리가 밀려듭니다. 예수님의 소문을 익히 들어 알고 또 예수님을 기다렸던 자들이 얼마나 예수님을 많이 에워쌌겠어요? 한글 성경은 밀려들었다고 단순하게 기록하지만 원문을 직역하게 되면 무리들이 그를 질식시킨다는 표현, 즉 인산인해, 이걸 이루어가지고 예수님을 압박한 거죠. 따라서 이후에 예수님께서 자신에게 손을 댄 자가 누구인지 물으셨을 때 베드로 등의 제자들이 누구의 손이 닿았는지 알겠느냐며 반문한 이유가 되기도 합니다. 그 장면을 잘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인파가 엄청나게 몰려들었어요. 자연스럽게 예수님의 발걸음은 빠를 수밖에 없었을 것이요. 회당장 야이로의 마음은 타들어갔겠죠. 그런데 그 와중에 새로운 인물의 등장. 43절 12해를 혈루증으로 앓는 중에 아무에게도 고침받지 못하던 여자입니다. 혈루증은 여성분들은 아시리라 생각합니다. 부인과 질환이죠. 하혈입니다. 하혈. 하혈로 인한 불편함도 불편함이거니와 레위기 15장 19절로 30절에 의해서 이런 여인은 부정하다고 간주되었고 그녀가 손대는 것도 역시 다 불결하다, 부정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 이런 질병에 걸린 사람은 마을에서 사람들과 함께 거주하는 것도 불가능합니다. 또한 12해를 이 병을 앓았다고 돼 있지만 12해라는 말은 헬라어 전치사 용례에 따라서 12살 때부터로도 번역이 가능합니다. 한마디로 초경을 시작하는 시점에서부터 지금까지 세상에나 만상에나 이 병을 앓았던 여인으로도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이 번역이 타당하면 이 여인은 결혼도 못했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분명 본문 기사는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치유하러 가시는 그 기사로 출발하지만 두 사건이 동시에 일어나는 기사로 전환이 됩니다.
야이로 회당장의 12살 먹은 딸과 12해를 혈루증을 앓았거나 또는 12살 때부터 혈루증을 앓던 여인의 치유기사다. 두 사건 모두 12해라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이 기간이 지니는 의미는 처한 상황에 따라 달라 보이지만 궁극적으로는 같습니다. 당시 부유하고 사회적 지위가 있는 집안에서 태어난 소녀에게 12해는 걱정 없이 행복하게 살아온 시기. 그러나 이 풍요로운 삶에 찾아온 죽음의 그늘, 이제 막 꽃을 피우려는 소녀의 12해를 절망으로 바꿔버리는. 반면 이 12해 또는 12살 때부터 혈루증을 앓아오던 여인의 12해는 그 세월 전체가 고통과 절망으로 점철된 나날들이었습니다. 단순히 병으로 인한 육체적 고통뿐만 아니라 유대 사회에서 격리되었으므로 사회적 관계도 단절되어 있습니다. 참으로 서러움과 눈물의 시간들. 성경에서 12, 즉 12라는 숫자는 하늘에서 3과 땅의 숫자 4를 곱한 수로 완전을 상징하는 숫자가 되기도 합니다. 이런 수사학적 어구는 분명 야이로의 딸이나 혈루증을 앓던 여인의 절망이 소망으로 변화된다는 것을 정말로 극적으로 보여주는 역할을 수행하는 것으로 봐야 됩니다. 아무에게도 고침받지 못했다는 이 여인에 관한 기사가 마가복음 5장 26절에 상세하게 나옵니다. 많은 의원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다라고 돼 있거든요. 마가복음에. 여러 의원들로부터 안 해본 것이 없이 다 해봤지만 다 소용없었다. 치유 불능의 상태에 빠져있던 여인의 상황. 즉 하나님이 아니시면 도저히 치료할 수 없는 그런 병이었다는 거죠. 앞서 거라사인 땅에 있던 군대 귀신 들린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구도 제어할 수 없었다는 그 말씀도 하나님 아니시면 도저히 누구도 그 사람을 고칠 수 없음을 드러낸다. 마찬가지입니다. 본문에서는 야이로의 딸이 이제 도중에 죽음을 맞이합니다. 죽음, 인간이라면 누구나 피할 수 없는 길이요. 하나님 아니시면 그 누구도 죽음에서 건져낼 자 없습니다. 이 혈루증을 앓던 여인이 예수님의 뒤로 와서 그의 옷가에 손을 대니 혈루증이 즉시 그쳤다 그랬어요. 자, 뒤로 간 이유가 뭘까요? 자, 부정한 그 병으로 인하여서 예수님 앞으로 차마 가지 못한 겁니다. 그리고 부정한 몸으로 예수님 만지면 죄가 될까 싶어서 그 옷가를 잠깐 손을 댄 거예요. 옷가라고 번역이 되었는데 이 말은 옷술로도 번역을 할 수 있어요. 그냥 옷 가장자리나 옷 모퉁이, 술. 유대인들의 어떤 미신적인 사상 가운데 하나가 거룩한 자의 옷술에는 능력이 있다. 미신이죠. 이런 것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 여인의 믿음은 불완전한 것이었다. 예수님이 특별한 능력을 가지신 거룩한 분으로 간주하고 이런 행동을 했다는 겁니다. 그 여인의 믿음 자체는 불완전했지만 적어도 그녀는 예수님의 옷 가장자리 술에만 손을 대어도 자신의 병이 나을 것이라는 참으로 간절하고도 확고한 믿음이 있었다는 거죠. 그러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그 즉시 그쳤다 했어요. 혈루증이. 실제로 예수님의 옷자락에 신비한 능력이 있던 게 아니라 오로지 여인의 믿음과 그녀를 긍휼히 여기신 예수님의 자비로 고침받은 것입니다.
또한 여기서 한편으로 생각해 볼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수많은 무리에게 둘러싸여 이동 중에 계시잖아요. 분명 예수님을 밀어붙였던 사람들 중에는 병자들이 있었을 겁니다. 예수님에 대한 소문 듣고 진짜 예수님 한번 만져보려고 온 사람들, 다가온 사람들이 있었을 것이고 또한 실제로 예수님을 만지기도 했을 거예요. 그럼에도 병의 치유는 이 여인에게만 일어났다는 거. 그 원인은 뭐냐? 오로지 믿음이었다. 비록 이 여인의 믿음은 완전하지 않고 불완전한 것이었지만 예수님에 대한 신뢰와 믿음이 확고했다라고 하는 사실, 또한 예수님의 전적인 은혜와 자비로 그 여인은 고침을 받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여인이 옷가에 손 댄 거 다 아시죠? 그리고 능력이 나가 그 여인을 고치신 것도 다 알고 계십니다. 따라서 예수님이 내게 손을 댄 자가 누구냐 물으신 것은 누가 만졌는지 몰라가지고 불쾌해서 하신 질문이 아니겠죠. 다만 믿음으로 자신을 만진 이 여인이 숨지 말고 예수님과 무리 앞에 떳떳하게 나와 자신을 내보이기를 원하신 겁니다. 또한 그 여인에게 공개적으로 구원을 선포하시기 위함이기도 했습니다. 당연히 제자들은 그 엄청난 인파의 틈바구니에서 예수님의 이러한 질문을 황당하게 여긴 게 당연합니다. 이 난리통에 누가 예수님을 만졌는지 알겠습니까? 라고 어이가 없는 듯이 베드로가 반응하잖아요. 지금. 외형적인 상황만 보았을 뿐 예수님의 질문의 의도와 참 뜻은 아직 깨닫지 못했던 베드로를 비롯한 제자들의 모습도 아직 불완전하죠. 예수님이 그런 말씀하시니 여인이 떨며 나와 엎드립니다. 여인이 두려워 떨었던 건 뭐냐? 상대에 대한 경외로부터 나오는 두려움입니다. 경건한 두려움이죠. 이 단어가 사용되는 용례가 제자들이 변화산에서 예수님의 신적 영광을 보고 두려워할 때, 그리고 신적 긍휼을 받은 자의 두려움을 표현할 때, 또 서신서에서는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바울 사도의 심정, 그리고 성도가 주를 섬기듯 육체의 상전을 섬기는 자의 마음을 나타낼 때도 사용된 것을 봤을 때, 본문의 두려움도 역시 신적 권세를 가진 상대에 대한 경외감으로부터 갖게 된 두려움이라는 겁니다. 물론 이 일을 자신은 비밀스럽게 하려고 했지만 예수님과 사람들 앞에서 밝히 드러날 형편에 이르고 자기 행동이 율법의 조항을 어긴 거잖아요. 그러니까 부정적 평가를 받을 것에 대한 두려움도 섞여 있었겠죠. 결국 여인은 숨기지 못할 줄 알고 나와 떨면서 그 손을 댄 이유를 말하고 나은 것을 모든 사람 앞에서 말합니다. 자, 이 부분은 마가복음의 본문과 약간 달라요. 마가복음은 예수님께 이 사실을 말했다고 되어 있지만 누가복음은 모든 사람 앞에서 보고했다는 형식을 취합니다. 이것은 이 여인이 거라사 땅에서 고침받은 귀신 들린 자와 비슷한 역할, 즉 복음 전파의 사명을 수행한 것으로 간주한 것입니다. 즉 이 여인이 예수님께 자신의 그 병을 치유받은 사실을 알리는 것을 자기 사명으로 알고 전하했다는 겁니다. 사도행전의 저자이기도 한 누가 언제나 복음 전파하는 장면으로 끝을 맺고자 합니다.
이것은 누가 어떤 개인의 생각이 아니라 성령께서 이끌어 가시는 오늘날 교회의 사명도 언제나 복음 전파가 핵심이다라는 것을 알려주는 것이므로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참으로 큽니다. 우리가 배우고 확신한 일들이 우리의 지적 동의로 그치게 되고 그것이 삶의 입술의 증거로 나타나지 않는다면 그것은 우리의 믿음을 시험하고 확증하라고 했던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수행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예수님은 그 여인을 꾸짖거나 책망하지 않으셔요. 앞서 말씀드렸지만 이 여인의 믿음은 불완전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인자하시고 자상하게 딸이라고 부르시면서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여인의 믿음은 혈루증 걸린 여인으로서 그 불결을 전염시키는 경우 율법에 의해 부정적 판단을 받는 그 위험을 무릅쓴 용기였고 예수님의 능력에 의해서 그 불결이 정결하게 될 것을 믿고 또 예수님의 옷에 손을 댄 행함으로 표현된 확신이었다. 마찬가지로 우리를 하나님과의 화목, 즉 우리의 죄에 대한 용서를 얻는 것이 믿음에 의한 길밖에 없다는 점도 확실해지죠. 평안히 가라는 주님의 말씀에서 우리도 하나님에게서 받은 모든 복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확증받을 때 진정으로 누릴 수 있게 된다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오로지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는 백성에게 주어진 주님의 평안을 누릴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안타깝게도 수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에워싸고 밀고 또 그 와중에 혈루병 여인의 치유와 대화로 인해 야이로의 딸이 있는 곳으로, 누워있는 곳으로 가던 예수님의 발걸음이 지체되는 동안에 야이로의 딸이 그만 숨을 거두고 말았습니다. 이에 그 집 종 가운데 한 사람이 예수님 곁에 있던 야이로에게 와서 예수님 더 이상 부담 주지 말고 집으로 돌아갑시다 이렇게 말해요. 괴롭게 하지 마소서라고 번역된 괴롭게라는 말은 백부장의 하인을 고치신 기사에서도 나오는 말입니다. 백부장이 예수님께 수고하시지 마옵소서라고 7장 6절에 말씀하잖아요. 그러니까 백부장이 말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단어와 같은 것입니다. 이 단어는 기본적으로 괴롭히다, 고통을 주다는 뜻인데 이 본문이나 백부장이 등장하는 본문이나 그 상황과는 별로 어울리지 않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백부장의 본문과 이 본문에서 이 단어의 쓰임새가 다릅니다. 신실한 백부장이 예수님께 수고하시지 말라 했던 건 예수님의 신적인 능력을 자기는 감당할 수 없기 때문에 수고하시지 말라고 한 것이었고, 여기 야이로의 하인은 예수님의 능력으로도 이제는 어찌할 수 없다는 뜻으로 이 단어를 사용한 거예요. 그냥 본절에서 이제 스킬로라고 하는 헬라어가 만들어내는 정황, 야이로의 집에서부터 온 사람이 백부장과는 정반대로 예수님의 신적 능력을 불신하는 겁니다. 자, 백부장은 자신의 신앙 고백적 차원에서 수고하시지 말라고 스킬로를 사용했다면 여기서 야이로의 하인은 예수님의 신적 능력을 무시하고 그가 죽은 아이를 감당할 수 없다는 불신앙의 차원의 스킬로를 말한 겁니다. 같은 말이라도 예수님에 대한 태도와 신뢰가 어떠한 거냐, 그 의미가 이처럼 달라질 수 있다는 거죠.
이방인이었던 백부장과 또한 한 번 은연중에 대조되는 유대인들의 태도를 엿볼 수 있게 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조금도 흔들리지 않으시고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그리하면 딸이 구원을 얻으리라 말씀하십니다. 사람들의 불신앙에 흔들리지 말고 신앙을 가지라고 야이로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처럼 사람을 구원하는 능력이 오로지 하나님께 있다라고 하는 것. 이처럼 사람을 그러한 능력을 가지신 예수님을 믿고 온전히 의뢰하는 자만이 구원을 얻을 수 있다는 사실. 야이로는 비록 절망적인 상황이지만 예수님 말씀을 듣고 믿으며 딸이 있는 방으로 예수님을 인도했습니다. 집에 이르러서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와 아이의 부모 외에는 함께 들어가게 허락하지 않으셨다. 제자 가운데 이들은 이제 첫 번째 그룹에 속하는 이들입니다. 세 제자만 허락되었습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여러 가지 주장이 있습니다. 하지만 죽은 사람이 다시 살아나는 놀라운 사건을 수용할 만한 믿음이 이들에게 있었고, 또한 이 이적이 다른 사람 앞에서 공공연하게 공개될 경우에 주님의 복음 전파사에게 오히려 장애가 될 수 있으므로 이렇게 하셨다라고 보는 것이 맞습니다. 모든 사람이 아이를 위해 울며 통곡하며 예수께서 이르시되 울지 말라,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말씀하십니다. 야이로의 집은 초상집이 됐잖아요. 그러니까 조문객, 하인, 그리고 직업적으로 초상집에서 우는 일을 하는 자들로 시끄러웠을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들이 울지 말아야 될 이유를 소녀가 죽지 않고 자고 있기 때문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보기엔 죽었어요. 죽었잖아요. 그러나 하나님이신 예수님의 관점에서는 잠들어 있는 상태가 맞아요. 맞습니다. 즉 예수님은 죽음의 권세까지도 다스리시는 존재이시며 또한 죽음을 두려워하는 인간들에게 죽음의 실체를 알려주고 극복하게 하시는 것이다. 잠은 무엇입니까? 언젠가는 깨죠. 깨기 마련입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예수님으로 말미암은 약속된 부활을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잔다고 표현한 것이기도 합니다. 그날에 예수님께서 그분의 손으로 일으키시게 될 것이기 때문이다. 죽음의 권세보다 위에 계신 예수님께서 그분을 신뢰하고 다른 이들이 그날에 이르러 자고 깨는 것처럼 죽음을 극복할 수 있음을 말씀하신 겁니다. 그런데 거기 모여있던 자들의 반응이 어때요? 죽은 것을 아는 고로 비웃더라. 야이로의 집에 있던 하인들과 조문객들이겠죠? 그 사람들이 웃는 건 당연해요. 인간의 어떠한 경험 그리고 의술, 주술로도 죽은 사람 살릴 수 없다는 걸 아니까. 그 당시에도 그랬는데 오늘같이 과학이 발달한 시대 예수님의 능력을 무시하고 믿지 않는 이들이 얼마나 더 많겠어요. 자신의 경험을 절대시하는 태도는 성도의 신앙 가운데 그리 좋지 않은 영향을 끼칩니다. 자신의 인간적 판단과 경험에 비추어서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일지라도 혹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된 것일지라도 불신하는 사례가 많습니다. 진짜 믿음이란 무엇이냐? 하나님은 인간의 경험과 지식의 한계를 뛰어넘는 분이시다. 따라서 우리가 좁은 인간의 생각과 경험에 비추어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의 사역을 함부로 판단하는 일이 없어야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아이의 손을 잡고 불러 이르시되 아이야 일어나라 말씀하십니다. 다시금 깨닫게 되는 건 본 단락에서 죽은 야이로의 딸과 혈루증으로 고통받던 여인에 대한 기사가 겹치며 여러 면에서 일치한다는 거예요. 12회라는 공통점이 있죠. 두 인물 모두 딸입니다. 두 사건 모두 믿음을 주제로 삼고 있고 또한 손을 접촉하는 것, 혈루증을 앓던 여인은 직접 손을 댔지만 이제 손을 잡을 수 없는 죽은 아이한테 직접 손을 잡으셨죠. 그냥 잡은 게 아니라 꼭 붙잡으셨어요. 예수님의 감성도 우리가 닮아야 된다라고 했잖아요. 예수님이 꼭 붙잡으신 것은 연민과 사랑에서 나온 거예요. 예수님께서 소녀의 손을 꼭 붙잡아 죽음에서 일으키신 것처럼 장차 예수 그리스도께 속한 모든 이들에게 영원히 죽지 않을 생명을 주실 것임을 우리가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마가복음에서는 달리다굼이라는 아람어가 사용되었지만 누가는 이방인 독자들을 위해서 헬라어로만 기록했습니다. 참으로 누가의 세심한 문체가 참 돋보이는 그런 대목입니다. 그러자 그 영이 돌아와 아이가 곧 일어나거늘 예수님께서 먹을 것을 주라 명하시죠. 호흡이 돌아왔다. 숨을 쉰다는 거죠. 숨을 쉬는 것은 먹을 것을 먹는 것과 더불어 사람이 살아가는데 필수적인 요소 아닙니까? 아이가 소생했다는 것을 나타내기 위함이다. 부모의 감정이 한 번도 지금까지 안 나오다가 아이가 살아나자 놀랐다는 표현이 나옵니다. 혼비백산입니다. 이게 심지어 다른 곳에서 미쳤다는 용례로 쓰였으니까요. 이 부모의 감정이 정신을 잃어버릴 정도로 놀라는 감정이 아니었겠어요. 당연히. 마가복음 5장 42절은 그 자리에서 조롱했던 자들도 놀라는 감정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를 아무에게도 알리지 말라고 하십니다. 앞선 거라사의 귀신 들린 자와는 사뭇 달라요. 아이가 살아난 것은 비밀로 하기 어렵습니다. 그렇죠? 그렇다면 예수님께서는 그의 사역에 대한 우려, 즉 소녀를 살리는 세부적 내용을 알리지 말라고 하신 거예요. 그렇게 되면 자칫 예수님을 기적을 일으키는 자로만 사람들이 인식하게 되고 영적인 그분의 말씀에 귀 기울이지 않게 되기 때문을 우려하셨고, 또한 거라사 지역과는 달리 여기서는 예수님을 정치적인 메시아로 오해할 수 있는 여지를, 유대인들이 사는 곳이니까 예수님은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한구령을 내리셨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히려 죽은 자가 살아난 것 그 자체의 기적에만 관심을 쏟지 말고 죄인들을 구원하시는 예수님의 사역을 상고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를 원하신 것입니다. 주의 사랑하시는 우리 파수꾼 동지들이여, 오늘 우리에게 주신 혈루증을 앓던 여인과 야이로의 딸을 소생시키신 예수님이 행하신 이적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영적 교훈은 명명백백합니다. 첫째로, 죄가 모든 질병의 근원이 되는 것으로 영적인 불치병이다. 의원이 고칠 수 없는 혈루증. <clears throat> 이 여인의 병은 죄가 그 근원입니다.
그것을 고치시고 회복시키신 예수님의 사역의 핵심, 바로 예수님이 인생의 근본 문제인 죄의 문제를 해결하러 오신 분이시란 겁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영혼의 불치병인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는 분이심을 믿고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께로만 피하며 의지하시기를 바랍니다. 둘째로, 죽음은 모든 인간이 걸어가는 길입니다. 한번 태어난 모든 인생은 죽습니다. 가는 것은 순서가 없습니다. 오늘 야이로의 딸도 그랬습니다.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입니다. 그런데도 사람들은 마치 자신이 영원히 살 것처럼 오늘을 살아갑니다. 매우 어리석은 태도죠. 죽음을 잘 대비하는 것은 다른 게 아닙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 살아가는 것입니다. 또한 아무것도 모르고 예수 그리스도를 모른 채로 오늘 또 멸망의 길을 재촉하는 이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것이야말로 우리가 가장 죽음을 잘 대비하는 방법일 줄로 믿습니다. 아멘. 셋째로, 하나님의 은혜를 믿음으로 화답하며 살아가야 됩니다. 예수님이 야이로의 딸을 가리켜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고 했을 때 많은 사람이 자신들의 인간적인 생각과 경험으로 그것을 판단하며 비웃었습니다. 그러나 과연 오늘날 교회에 소속된 성도라 이름하는 우리에게는 그런 태도가 없습니까? 주님의 은혜를 강조하지만 나의 경험과 습관이 하나님의 은혜를 덮어버리지는 않느냐는 말입니다. 주께서 사랑하시는 파수꾼 동지들이여, 우리가 진정 하나님의 말씀으로 은혜 받고 은혜를 힘입어 살아가기 원한다면 인간적인 생각이나 선입견을 버리고 오직 하나님의 계시된 진리로 세상을 바라보는 믿음을 가져야 될 줄로 압니다. 오직 어린아이와 같은 순수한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은혜를 주시는 우리 하나님의 능력을 때마다 일마다 마음에 새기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다시금 이번 주 하나님 말씀을 외우며 힘차게 한 주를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시더라. 누가복음 8장 48절 말씀. 할렐루야. 아멘. 찬송가 296장 <clears throat> 부르면서 이번 주 말씀 해설을 마무리합니다. 296장 찬송 부르며 마무리하겠습니다. 296장입니다. 죄인 구원하시려고 피를 흘려 주시옵고 거역하고 돌아서면 채찍으로 붙드셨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어찌 능히 헤아리며 하나님의 깊은 사랑 어찌 능히 감당할까. 크신 은혜 우리에게 항상 내려주시옵고 환난 시험 당할 때도 감당하게 하시오니 하나님의 크신 은혜 어찌 능히 헤아리며 하나님의 깊은 은혜 어찌 능히 보답할까. 하나님의 크신 경륜 우리 삶을 주관하고 선한 뜻을 이루시려 연단하여 주시오니 하나님의 크신 지혜 어찌 능히 헤아리며 하나님의 깊은 지혜 어찌 능히 깨달을까.